안녕하세요. 요즘 정말 핫한 언어 모델 Llama 삼 있잖아요. 이걸 나만의 데이터로 파인튜닝해서 써보고 싶다는 생각 다들 한 번쯤 해보셨죠? 근데 막상 하려고 보면 너무 복잡하고 시간도 오래 걸려서 망설이셨을 거예요. 오늘 그 모든 고민을 한 방에 날려줄 정말 혁신적인 도구를 소개해 드릴게요. 완전히 새로운 세상이 열릴 겁니다. 사실 지금까지 대규모 언어 모델 파인튜닝은 뭐랄까 거의 전쟁이었죠. 느려 터진 학습 속도, 어마어마한 메모리 사용량, 그리고 머리 아픈 설정까지. 정말 공감하시죠? 그런데 바로 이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 Unsloth가 나타났습니다. 학습 속도는 최대 오 배까지 끌어올리고 메모리 사용량은 반으로 뚝 떨어뜨리고 이 모든 걸 아주 간단한 API 하나로 끝내버려요.
자, 그래서 오늘 우리가 뭘 할 거냐면요. 일단 왜 파인튜닝이 그렇게 힘들었는지 그 병목 현상부터 짚어볼 거고요. 그리고 Unsloth가 이걸 어떻게 해결하는지 속 시원하게 알려드릴게요. 그 다음엔 직접 코드를 보면서 모델을 만들어 보고 성능을 더 끌어올리는 최적화 팁, 마지막으로 완성된 모델을 저장해서 실제로 써먹는 방법까지 A to Z 전부 다뤄보겠습니다.
네, 첫 번째 섹션입니다. 도대체 왜 Hugging Face 같은 기존 도구들로 파인튜닝을 하려면 그렇게 많은 자원이 필요했을까요? 그 근본적인 원인, 바로 병목 현상에 대해서 먼저 이야기해보죠.
아, 정말 이 말에 고개를 끄덕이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이 인용구처럼 파인튜닝은 그냥 넘을 수 없는 거대한 벽처럼 느껴졌잖아요. 바로 이 답답함, 이 좌절감이 우리가 오늘 풀어야 할 숙제입니다.
자, 그럼 이제 문제 얘기는 그만하고 해결책으로 넘어가 보죠. 드디어 오늘의 주인공, Unsloth입니다. 이 엄청난 오픈소스 라이브러리가 어떻게 이 모든 판을 바꾸고 있는지 지금부터 자세히 파헤쳐 보겠습니다.
Unsloth가 내세우는 약속은 아주 명확하고 강력해요. 학습 속도는 최대 오 배까지 빨라지고 메모리는 절반만 쓰고요. 심지어 이 모든 복잡한 과정이 자동화된 에이피아이로 아주 간단해집니다. 게다가 완전 무료 오픈소스라는 거 믿어지시나요?
자, 이 그래프 좀 보세요. 이게 진짜 대박입니다. Unsloth가 얼마나 강력한지 그냥 눈으로 바로 보여주잖아요. 기존의 Hugging Face 방식보다 이 점 오 배 빠르고요. 다른 최적화 도구로 유명한 DeepSpeed보다도 훨씬 빨라요. 이래서 다들 Unsloth를 game changer라고 부르는 겁니다.
좋습니다. 그럼 이제 이론은 충분히 봤으니 직접 한번 해봐야겠죠? 지금부터 실제 코드를 보면서 Unsloth로 파인튜닝 하는 게 얼마나, 아니 진짜 말도 안 되게 간단한지 직접 눈으로 확인시켜 드릴게요.
시작은요, 정말 어이가 없을 정도로 간단합니다. 화면에 보이는 이 코드 딱 한 줄, 터미널에 입력하면 설치 끝. GitHub에서 바로 최신 버전을 설치하는 방식이에요.
여기서 핵심은 바로 Fast Language Model이라는 클래스예요. 그냥 이걸로 모델을 불러오기만 하면 Unsloth가 알아서 뒤에서 온갖 최적화를 다 해줍니다. 뭐 커널이니 메모리니 우리는 그런 복잡한 거 전혀 신경 쓸 필요가 없는 거죠.
이 코드가 바로 마법의 핵심, LoRA라는 기술을 적용하는 부분입니다. 이게 뭐냐면 거대한 모델 전체를 다 뜯어고치는 게 아니라 아주 작고 똑똑한 어댑터만 딱 붙이는 거예요. 원본은 그대로 두고 이 작은 부분만 학습시키니까 메모리를 정말 조금만 쓰고도 파인튜닝이 가능한 거죠. 진짜 똑똑하지 않나요? 혹시 Hugging Face Trainer 써보셨다면 이 부분은 그냥 거저먹기일 거예요. 우리가 이미 알던 방식 그대로 학습 설정을 해주면 보이지 않는 곳에서 Unsloth가 모든 걸 알아서 최적화해줍니다.
그리고 대망의 마지막 단계 train 함수, 이거 딱 하나만 호출하면 끝! 모든 파인튜닝 과정이 바로 시작됩니다. 와, 정말 놀랍도록 간단하죠?
자, 이제 기본은 마스터했습니다. 그럼 다음 단계로 넘어가서 이걸 어떻게 하면 더 내 입맛에 맞게 더 강력하게 튜닝할 수 있는지 그 고급 팁들을 좀 살펴볼까요?
만약 여러분의 GPU 메모리가 좀 부족하다면 이런 마법 같은 팁들이 있습니다. 문장 길이를 좀 줄이거나 batch size를 조절하고 LoRA의 rank 값을 낮추는 것만으로도 메모리 사용량을 확 줄일 수 있어요.
나는 속도가 생명이다 하시는 분들은 이 방법들을 써보세요. batch size를 늘리고 데이터 packing을 켜주면 와, 정말 믿을 수 없는 속도를 경험하게 되실 겁니다.
자, 드디어 우리가 기다리던 순간입니다. 열심히 학습시킨 우리 모델, 이제 세상 밖으로 꺼내서 실제로 써봐야 하잖아요. 이 마지막 섹션에서 그 방법을 아주 명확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Unsloth의 진짜 멋진 점 중 하나는 바로 이 유연성이에요. 그냥 가볍게 오십 메가짜리 어댑터만 저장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모델 전체를 저장하되 양자화라는 기술로 용량을 사 기가까지 확 줄일 수도 있습니다. 심지어 씨피유에서 돌릴 수 있는 GGUF 포맷으로 변환까지. 그냥 내 프로젝트 환경에 딱 맞는 방법을 고르기만 하면 돼요.
자, 보세요. 이렇게 파인튜닝이 끝난 모델을 쓰는 건 정말 간단해요. 프롬프트를 딱 던져주면 우리가 학습시킨 대로 맞춤형 답변을 짠 하고 내놓죠. 우리가 지금까지 했던 모든 노력의 결과를 직접 확인하는 바로 그 순간입니다.
오늘 이야기의 핵심을 딱 한 문장으로 정리해 볼까요? Unsloth는요, 더 적은 자원으로 훨씬 더 빠르게 그리고 말도 안 되게 쉽게 대규모 언어 모델을 진짜 내 것으로 만들어주는 정말 강력한 도구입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게 뭘 의미하는지. 이제 더 이상 비싼 클라우드 서버나 거대한 인프라가 필요 없어요. 여러분 책상 위에 있는 그냥 gaming PC 하나만으로도 최신 AI 모델을 내 마음대로 튜닝할 수 있게 된 겁니다. 그 힘이 이제 여러분 손에 쥐어졌어요. 자, 이 새로운 가능성으로 여러분은 가장 먼저 어떤 문제를 해결하고 싶으신가요?